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가 또, 어, <laughs> 이렇게 새롭게, 어, 뵙게 됐는데요. 어, 이번 십일월, 어, 금크 듣기 좋은 날 오신 여러분들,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저희 이번, 어, 금크 듣기 좋은 날 주제가 큐티이거든요. 큐티 말씀 묵상인데, 어, 저는 요즘에, 어, 이제 아버지를 도와서 매일매일 조금씩 이제 말씀을 읽고 나서 그 말씀을 이제 정리하면서 정리를 해놓은 것을 이제 타이핑을 하는 건데, 그것을 하면서, 어, 말씀도 읽고 그 말씀을 정리해 놓은 걸 매일 읽다 보니까 정말 많은 것들을 내가 저, 전에 읽었던 성경을 통해서 몰랐던 것들을 깨닫기, 다시 깨닫기도 하고 새롭게 깨닫기도 하고, 그래서 많이 많이 배우는 시간, 그리고 또 많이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요즘에 어떻게 주님과 어떤 식으로 살아가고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어, 이번 시간을 통하여서 더욱더 주님과 더욱더 가까워지고 또 주님을 향한 갈망이 더욱더 자라, 자라나는 시간 됐으면 합니다. 저희 기도하시고 찬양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시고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저희가 또 이렇게 붐크 라디오를 통하여서 어, 서로 한자리에 모여서 비록 각자 떨어져, 떨어져 있지만 인터넷이라는 것을 통해서 이렇게 모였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이렇게 모인 곳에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가 오늘 드리는 찬양과 기도 그리고 말, 어, 대화를 나누는 것들이 정말 주님께 열납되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어, 주님, 우리 오늘 이번 주제가 어, 큐티입니다. 주님, 주님의 말씀을 매일매일 묵상하고 살아가는 우리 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항상 먼저 생각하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가다 알았네. 내게 주밖에 없네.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주님과 같이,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주 자비 강같이 흐르고 주 손길 치료하네. 고통받는 자녀 부르시는 주밖에 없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게 주밖에 없네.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주님과 같이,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게 주밖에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게 주밖에 없네. 우리 이 시간 찬양할 때 우리가 요즘에 하루를 살아가면서 얼마나 주님을 생각하고 얼마나 주님을 갈망하며 살아가는지 돌아보는 시간 갖시기 바랍니다. 저는 제 자신이 부끄러울 정도로 많이 연약한 삶을 살아왔던 것 같아요. 세상 것들이 너무 좋아서 주님을 먼저 생각하지 못하고 매일매일 하루를 살아간다는 것 같습니다. 너무 즐겁고 재밌는 것들만 찬양하다 보니까 주님을 잊고 사는 것을 제가 물론 잊지는 않아요. 주님을 생각하며 사는 것을, 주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것을 점점 까먹고는 하는데요. 어, 이 시간 이 찬양을 하면서 주님, 내가 주님과 매일 함께하고 싶습니다. 주님과 매 순간마다 주님 생각하며 살고 싶습니다. 주님을 더욱더 알아가고 싶습니다. 주님, 주님의 자녀됨이 무엇인지, 주님의 백성됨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알게 하소서 하는 고백을 가지고 이 시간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을 더욱 알기 원하네. 나 주님을 더욱 알기 원하네. 내 마음 다해 내 평생의 소원 내 주님 한 분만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마음 다하여 간절히 알기 원하네.
주님을
주님을 더욱 알기 원하네. 나 주님을 더욱 알기 원하네. 내 마음 다해 내 평생의 소원 내 마음 다하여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마음 다하여 주님을 알기 원하네. 주님의 사랑으로 나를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으로 채우사 주님 알게 하소서. 나의 삶의 소망은 오직 하나, 주님 알기 원하네.
주님을 더욱 알기 원하네. 나 주님을 더욱 알기 원하네. 내 마음 다해 내 평생의 소원 내 주님 한 분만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에
내 평생의 소원 내 주님 한 분만 간절히 알기 원하네. 주님의 사랑으로 나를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으로 채우사 주님 알게 하소서. 나의 삶의 소망은 오직 하나,
주님을 알기 원하네.
주님 알기 원하네. 주님을 더욱 알기 원하네. 나 주님을 더욱 알기 원하네. 내 마음 다해 내 평생의 소원 내 주님 한 분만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마음 다하여 주님을 알기 원하네. 주님을 주님을 주님을
오직 주님을
주님을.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가 음, 주님 한 분만을 더욱 알아가길 원합니다.
비록 저희가 인간인지라 연약한 모습으로 매일매일 하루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주님, 우리가 항상 우리가 주님의 자녀, 우리 주님 백성됨을 기억하고 매일 주님의 말씀을 갈망하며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또 주님께서 우리가 나누는 대화 가운데 함께해 주실 것을 믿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